손 흔들어줘. 네, 물물 봐. 봐줘. <laughs> 화약탑. 구시가지 가는 길.
콘서트홀.
아, 역광이라 잘 안 보여. 근데 의외로 이거 들고 다녀도 사람들이 별로 신경 안 쓴다.
이 사람들은 뭐 관광지에서 사는 사람들인데.
응, 그냥 그래서 한국 구시가지 광장. 아, 무서워. 오늘 처음으로 야외 테라스가 연 걸 보았다. 야, 머리가. <laughs>
아니 바람 실화냐고.
돌아 돌아. 돌아 돌아. <laughs> 야호.
무야호 무야호.
무야호. 무야호.
근데 막 캔디 자체가 특별하고 이런 맛이 있다기보다는 어? 해리포터 나오는 감초 사탕.
어.
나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한 개만 더 파나? 맛 없을 것 같은데.
그람으로 그냥 팔 것 같은데?
맞지? 맛 없을 것 같지? 캔디가 막 특별하게 맛있다 이런 거보다 디자인?
테니스공.
디자인 이런 게 예쁘네.
버킹이 떠오르면서 존나 혼자 당황했다.
<laughs> 버거킹과 버스킹은 다르다. 아, 말하면 이거 못 쓰는데. <laughs> 내가 말해버렸노. 잘 못 닦아야겠다.
손으로 닦으면 그게 의미가 있나?
의미 있잖아. 지훈아, 왜 이렇게 너 나를 못 믿어?
찍고 있는 거야?
아, 뭘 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찍어는 주는 거지. 무야호! <laughs> 무야호걸. 국회의사당처럼 생긴 박물관 쪽으로 걸어가는 중. 여긴 프라하 광-, 신시가지 광장 쪽입니다. 그래.
<laughs> 아니, 두 겹 입으니까 괜찮죠, 님. <laughs> 이 가방 마음에 드네.
<laughs>
이거 우리나라에만 파는 거냐?
쉬는 중.
아, 그럴 것 같다.
몰라.
캉골도 우리나라 그 라이센스 따로.
아, 그래? 국회의사당 닮은 뭐라고? 자연박물관? 국립박물관?
국립박물관.
저 이미 무야호 젊은이들 사이에서 지난 거 아니야?
<laughs> 이제 이십 대 중반한테 넘어온 거임.
<laughs> 나 이십 대 중반 아니?
니 중반에서 스물넷이면 넷, 다섯, 여섯, 일, 넷.
아니다, 스물다섯부터 중반이다.
야, 밑에 받침에 따라 바뀐다 했어.
야!
봐봐.
야, 미안한데. 야, 들어봐. 일단 내 말 먼저 들어봐. 니 반올림 할 때 사를 올리나 내리나?
어. 야, 진수는, 아니, 이거 이십 대 중반은 중간이라는 말이잖아.
사는 내린다. 여기가 어디야, 지금?
그러면 스물여섯 살은
아니, 그래서 여기 어디냐고.
유럽이지. 아, 맞나요?
나 스물두 살이야. <laughs> 지금은 아까 우연히 발견한 서점으로 가는 길. 여기다. 생각보다 커서 한번 들어가 보기로 했어요. 근데 여기 아니야? 어, 여기 아닌데? 어떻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엄청 큰 서점이. 아, 나 일팔팔 할래. 니육해. 어, 야, 위에 층, 야, 층 봐봐.
왜, 주- 왜 주는 거지? 아, 이게 인원수 제한이 너무 주는
어, 어. 근데 사 층 규모다.
이거 엄청 크네.
진짜 크다. 지금은 밥을 먹으러 걸어가는 길. 그러고 보니까 오랜만에 화장했어요. <laughs> 근데 진짜로 유럽 애들 개념, 담배에 대한 개념이 너무 없어.
사람들이. 역시 살기 좋은 나라 한국.
한국이 세계 최강 선진국, 선진국을 어디야?
왼쪽 저 저거.
아, 이쪽이 왼쪽이구나. <laughs> 나는 왜 얘가 일로 안 가고 왼쪽이라는데 자꾸 일로 가나 했네. <laughs> 어리버리 공주. 어, 에큐.
예, 아,
이제 키가 좀 많네.
아,
<laughs> 참고로 이렇게 높은 데 올라갔음.
그런 거 참고 영상 찍어주지 말라고.
<laughs>
야, 생각보다 화질이 나쁘지 않네.
그럼. 근데 처음에 올렸었던 게 화질 진짜 안 좋았는데 그게 그 동영상 어플로 추출하면서 고화질로 해야 되는데 내가 그냥 일반 화질로 했거든?
응. 어, 깨지나. 왜 그랬죠?
그냥 그걸 권고하길래 그냥 권고사항 따랐는데. <laughs> 근데 어차피 나는 여기를 몰라서 네가 헤매도 괜찮아. 어차피 헤매도 몰라. 직방으로 찾아도 모르고. <laughs> 그 아니?
용량 많네? 정리 계속 해야 돼.
어, 찍고 지금 그래서 내가 지웠다가 날렸다고 했잖아, 영상.
아, 용량이 없어서 지운 거구나.
<laughs> 어. 여기 야외 테이블이 자리가 있어서 다행이네. 저쪽 앞쪽에서는 자리가 없었는데 안에 들어가서 물어보니까 뒤편에 자리가 있다고 해서 한 자리, 두 자리 정도 남았는데 운 좋게 들어왔어요. 여기 생맥주 엄청 먹고 있으니까 저도 생맥주 꼭 먹어보고 싶어요.
여기 필, 필스너 같아. 생맥이. 어, 필스너 맞네.
필스너 생맥이라고 하네.
필스너가
맥주 두 잔이랑 생맥주, 필스너 생맥주 두 잔이랑 약간 체코식 족발? 이런 거 하나 시켰습니다. 기대돼! 요렇게 사백칠십 밀리리터짜리인데 거품이 삼분의 일이다. 하지만 맛있겠다. 오! 거품이 반인 맥주.
한 입 마신 맥주야. 근데 얼마였지? 사십칠 유로?
사십칠이면 오백 원, 이천오백 원.
이천, 이천오백 원?
근데 이거 이천오백 원이면 괜찮은 거지.
그래, 완전 좋지. 우리나라
먹은 것 같아. 의자. 왜냐면 나는 뒤에 어느 정도 거리가 있어서 괜찮은데 니는 아저씨랑 엄청 말 것 같거든. <laughs> 진짜
이게 또 유럽 감성이죠.
뒤에 아저씨랑 딱 붙어 있어가지고 아저씨가 팔 이렇게 뻗으면 어깨 정도 완전 가능.
Back hug 당한다.
<laughs> 로맨틱하다. 우리가 꼴레뇨인 건 줄 알고 시킨 약간 족발탕 비슷한 거 한번 먹어볼게요.
하나보다.
<laughs> 너무 귀여우시네.
당황했네. 먹어봅시다. 근데 이것도 그 꼴레뇨 구이는 맞는 것 같아.
어, 약간 근데 삶은 거?
어, 요리 방식이 좀 다르네.
이렇게 돼 있어요. 먹어볼게요. 어떨까? 맛있었으면 좋겠다. 근데 맛없어도 괜찮아. 경험이지. 삼 초.
어때? 그렇죠? 체코에 왔어. 어떻게 이 집에 다시 올 거야?
그냥 콜레뇨가 더 맛있는 것 같아.
그렇다고 합니다. 이번에 코젤 다크 시켰어요. 근데 거품밖에 없어요. <laughs> 먹었는데 거품밖에 안 나와요.
진짜 거기밖에 안 나오는데?
나 이거 좀 기다려야겠다. 나 이거 못 먹겠어. 나오나? 안 나오지? 이제 다 먹었고 주인님께서 여기를 다 치우셔서 <laughs> 나가라고
쫓겨납니다.
압력을 받아서 이제 까를교에 야경 보러 넘어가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 찍으렴. 이렇게 입구에서부터 들어오면 저쪽이 나갈 수 있는 문입니다. 그리고 문 옆에 이렇게 보면 화장실로 갈 수 있는 계단이 있어요.
여기는 알아서 들어오세요.
<laughs> 근데 밖에 보면 자리가 하나도 없어 보여서 그냥 저희도 집에 갈 뻔했거든요, 사실.
그래. 진짜 한 일곱 자리 있나? 밖에는?
야, 달 봐. 달 진짜 오늘 흐렸잖아. 근데 왜 이렇게 선명해?
그렇네. 오늘 근데 하늘이 와 이렇게 파란노?
그러니까 오늘 너무 날씨 좋아서 나 기분 너무너무 행복해. 지금은 까를교로 야경 보러 갑니다.
길 모르고 그냥 걷는다.
사실 난 길 모르고 걷는 거 좋아해. 우연히 전해주는 그런 필연이 있다고 생각한다.
아, 여기로 쭉 가서 가다 보면 강가가 나오네.
야, 저 해, 이거 뭐야? 저 시계가 반짝반짝 빛나는? 전혀 몰랐네.
아,
맥주를 이 주 만에 마셨거든요. 개인적 사정이 있어서. <laughs> 면역 튼튼 걸 프로젝트 한다고 개인적 사정으로 맥주 이 주 만에 마셔서 그러니까 취기는 전혀 안 오르지만 기분은 좋아요.
그러게.
마셨다는 사실에 행복함 그냥.
마실 거.
그때부터? 야, 근데 진짜로 은근히 오래 왔다 우리. 고일 때 그니까.
고일 때부터 아는 사이였어.
고일 때 나름 친했음.
와, 이거 팔 년을 봤다고?
<laughs> 야, 팔 년 봤다.
팔 년째네. 아야, 안 뛰어도 돼.
뛰어!
안 뛰어도 돼.
싫어, 뛸 거야. 야, 뛰어야 돼, 멍청아.
안 뛰어도 돼.
야, 아니, 모래 트램에 치일 뻔했는데.
아야.
지금 트램이 이렇게 오는데 뭘 안 뛰어도 돼.
그러면 왜 건너냐고.
<laughs> 정신 나갔나 봐. 길은 알고 걷는 거지.
네네네. 나가다 보면 강가가 나온대.
강가에서 봐염!
빠염.
봐염!
근데 진짜 성 간지다.
너무 예쁘다.
아, 오늘 두 번째 까르교.
<laughs> 밤에 오는 까를교. 예쁘다. 아, 예쁘다. <laughs> 가보자.
으아!
가보자. 여기 뒤에는 약간 동상이 사람처럼 서 있어서 좀 무서운 건물 하나. 까를교 입성.
뿌뿌. 밤에는 약간 로맨틱하네. 어, 야, 밤에 이쪽으로 찍어야겠다, 사진을. 이리 와봐. 날 찍어라. 너무 예뻐요. 이 감성.
봐봐, 봐봐. 눈갱 오지게 당할 수 있어. 하나, 둘, 셋.
어! <laughs> 같이 당해요. <laughs> 아, 너무 좋다. 진짜 유럽 와서 처음으로 느끼는 광고. 유럽 온 기분 난다.
와, 진짜. 내 삼 개월이 없어지는 기분이다.
뭐?
난 뭘 했을까?
<laughs> 약간 진짜 여행 온 기분 나지 않냐?
진짜 근데 여행 왔지, 사실?
그치, 여행 왔는데. <laughs> 그건 그래. 나도 독일도 여행 간 건데 여행 간 기분이 하나도 안 들었는데 오늘 진짜 여행 온 기분 난다.
그래. 아, 진짜 풀리니까 좋긴 좋네.
음, 확실히 다르다. 이제 여기 좀 산책하다가 집으로 갑시다. 안녕.
야호!
무야호! <laughs> 이거라고.